사사기 십이 장 팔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사기 십이 장 팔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겠습니다. 저랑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겠습니다. 그 뒤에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삼십과 딸 삼십을 두었더니 딸들은 사로서로 시집 보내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사로서 여자 삼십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 사사가 된 지 칠 년이라.
입산이 죽으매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의 뒤에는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으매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의 뒤에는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사십 명과 손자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칠십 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팔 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으매
에브라임 땅 아말렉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사람의 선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네, 어, 사사 열 번째 이야기를 여러분과 같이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이제 사사 삼 선밖에 안 남았어요. 원래 입산, 엘론, 압돈을 다 나눠서 하려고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십일월 다음 주면 이제 십이월이네 벌써. 십이월에 사사를 끝내고 십이월 동안에는 다음번 주제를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또, 또 일 년을 좀 정리하고 내년에 계획할 수 있는 그런, 어, 방향으로 예배를 같이 드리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터치는 계속 될 거니까 십이월 동안에도 십이월 동안에 예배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위로가 될 수 있는지를 좀 고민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 마이크 소리가 별로네. 다른 거 쓸까요? 아, 하나, 둘. 조금만 줄여주면 될 것 같아요. 음, 오늘은 소사사 세 명을 한꺼번에, 어, 보도록 할게요. 어, 입산과 엘론 그리고 압돈입니다. 어, 예전에 설교하면서 소사사가 대사사보다 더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왜 중요하냐면 대사사는 정말 시대에 한 명 정도 있으면 돼. 그죠? 우리 청년부에 없어도 돼. 이 나라에 한 명 정도 어, 대사사 같은 정말 뛰어난 사람이 나오면 돼요. 그런데 소사사는 그 시대에 없으면 안 되는, 어, 곳곳에, 우리의 생활 곳곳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응답을 받아야 되는, 우리와 아주 닮아있는 평범한, 성경은 한 줄밖에 기록되지 않은, 그리고 우리의 인생은 아마 여러분은 성경에 기록될 사람 없잖아요. 그죠? 어, 기록되지 않아도 될 만한 그런 인생들이 소사사니까 어, 우리랑 더 닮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소사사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도 닮아 있지만 소사사들이 가지고 있었던 한계 역시 우리가 어, 닮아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이 세 명의 사사가 가지고 있는 한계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에 귀를 좀 기울여 봤으면 좋겠어요. 그동안의 사사들을 보면 사사들을 평가할 때 성경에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라는 말을 쓰거나 사사가 이스라엘을 구원한 이후에 이스라엘이 평화의 시대가 왔다고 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이 그 사사들을 구체적으로 만나주시고 사람이 도저히 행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는 것들을 발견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세 명의 사사는 그런 기존에 있었던 사사들과는 좀 달라. 하나님의 부르심도 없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라는 단어도 없고 또 그 이후에 평화의 시대를 경험했다고 하는 단어도 어, 없어요. 어, 없어요. 어, 사사들이 왜 이스라엘의 사사가 필요했을까를 한번 처음부터 다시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사사들이 이스라엘에 왜 필요했죠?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의 압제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필요했어요. 그렇죠? 그런데 왜 한 명이었을까? 그렇죠? 우리 청년부만 해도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어, 사람이 많은 중에 청년부가 정말 어, 압력과 압제 속에서 시달려서 살아가고 있을 때에 어, 리더들이 일어나도 되잖아요. 그지? 리더가 벌써 뭐 열두 명이나 되는데 어, 왜 굳이 한 명? 사사들 시대에 어, 사사들을 왜 유일하게 한 명만, 이름 다 한 명이잖아. 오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 돌라, 입다, 야일. 왜 한 명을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라고 이야기하셨을까요? 이유가 뭔 것 같아요? 왜 개인일까? 단체나 어떤 어, 조직이나 뭐 이런 게 아니라 왜 개인을 들어서 어, 사용하셨을까요? 왜인 것 같으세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사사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라는 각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어, 개인이에요. 개인이 사용되어지지 않고 어, 종종 이렇게 어, 기드온과 몇 명? 삼백 명 이렇게 사용되어지는 것을 어, 뭐 아주 드물게 발견할 수 있죠. 한 명밖에 없었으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유조차도 누구의 이름이 드러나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거냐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기 위하여서 선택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을 쓰신 이유는 한 개인이 감당할 만한 일이 아니었다는 거지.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것 자체가. 사실 그래요. 목사님 한 사람이 여기 있는 여러분을 감당하고 구원시키고 삶의 평화를 주고 하나님께 은혜를 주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 이스라엘의 수많은 몇만 명에 있는 민족을 한 사람이 구원하였다라는 것은 뭐 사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을 들어서 쓰신 이유는 그 사람을 들어서 쓰시는 누구의 이름을 각인시키기 위함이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각인시키기 위함이었어요. 그리고 사사가 쓰여질 때마다 사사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누구의 이름이 거론되냐면 하나님의 이름이 거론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사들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하나님이 하시지 않고는 이 한 사람의 능력이나 한 사람의 개인적인 무언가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없었던 거예요. 이게 사사의 초기 옷니엘, 옷니엘에서부터 계속적으로 이어오는 사사기가 시작된 배경이에요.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위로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만 드러나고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것. 이것이 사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보여주고 싶으신 과정이었어요. 그래서 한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역사가 지나고 사사라는 이 직책, 그리고 사사 한 명이서 나라를 다스리거나 한 명이서 나라를 구원하거나 한 명이서 나라를 더 재판하는 이, 이 형식들이 흘러져 오다 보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지워지기 시작했고, 사사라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한 본진이 아니라 어떤 형식으로 남기 시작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사사라는 이름은 더 이상 본래의 사사가 아니라 껍데기만 남은 사사의 모습처럼 보여져요.
이것이 삼손에게까지도 사실은 이어져요. 어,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고 하나님만 믿어야 했던 사사, 그렇죠? 하나님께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해야 했을 사사 입산은 자식들을 이용해서 외교술을 펼치죠. 딸들은 이방 나라로 시집 보내고 이방 나라에 있는 여인들을 자식, 남편, 그러니까 아들들에게는 시집 오게 하는 솔로몬이 잘했던 것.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외교술을 통하여서 민족의 화합과 화해를 꿈꿔왔던 것. 예, 잘 맞아 떨어졌어요. 그래서 오늘 입산의 시대에는 어, 외교적으로 압박을 받거나 압제를 받는 시대가 아니에요. 평안했어요. 전쟁이 없어. 전쟁이 없어. 없지. 가족끼리 전쟁하지 않으니까. 전쟁이 없어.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외교에 의지했던 사사가 되어버렸죠. 입산이 죽고서는 엘론이 되었어요. 엘론은 뭐 했다고 나와요? 엘론은 뭐 했다고 나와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성경에 아무 기록도 하지 않아요. 마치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주인이 두려워서 한 달란트를 땅속에다 묻어놓고 그것을 그대로 하나님께 드린 것 같은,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이스라엘을 재판하고 이스라엘을 평화로 다스렸어야 하는 사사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하나님께 그냥 사사의 시기를 보내버려요. 두, 마지막으로 압돈은 뭘 했어요? 압돈 역시 아들과 손자들에게 나귀를 주고, 네, 그렇게 그냥 살았어요. 하나님을 높여야 하는 어, 사사가 자신의 가문과 자녀들을 위하여서, 손자들을 위하여서 어, 그런 재정들을, 권력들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죠. 하나님을 높이기보다 자신이 높아지길 원했던 사사가 되었다는 것이죠. 본질은 사라지고, 사사가 왜 사사여야 했는지에 대한 본질은 사라지고 사사라는 껍데기만 남았을 때 보여지는 것. 물론 평화의 시대처럼 보여요. 전쟁도 없었대. 전쟁도 없었대. 그리고 누구 하나 불만을 일으켜서 뭐 사사에게 반기를 드는 사람도 사실 없어요. 그래 보이는 시대이지만 아주 평화이고 아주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외적의 침입도 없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불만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이 시대에 또 없는 게 있는데 하나님도 없는 거지.
그것이 껍데기만 남은 사사 세 명이 지내온 평화라고 불리우는 시대 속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없는 시대, 하나님도 지워진 시대, 다, 다 없는 시대, 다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 없는 시대가 사사라는 껍데기만 남은 시대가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청년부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 리더들과 함께 고민했고 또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면서 청년부 예배를 조금 바꿨어요. 아주 조금 바꿨죠. 네. 주제를 기도해서 정했고 앞에 무대를 주제에 맞춰서 조금 꾸몄고 또 더 집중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생각해서 예배 전에 하는 것들을 맞췄고 또 예배 시간 전에 찬양팀이 몇 분까지 마치는지 뭐 이런 것 디테일하게 짰고 밖에서 같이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 예, 그리고 주제에 대해서 또 서로의 삶에 대해서 나눌 수 있는 공간과 장소를 그래도 좀 마련했고 나름, 나름 괜찮은 예배를 드려보고자 애를 많이 써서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이제 주제를 정하고 어, 이런 무대를 꾸미고 설교의 흐름들을 맞추고 어, 이걸 왜 하는 걸까요? 기억나요, 리더들? 왜 했는지. 왜 했는지. 처음에 우리가 작년에 이제 삼월부터 했나? 그쵸? 왜 했는지 기억나요? 왜 시작했는지 기억나요? 어, 왜 했을까요? 왜? 왜 예배를 예배답게 하고 싶었을까, 우리가? 그 안에 무엇이 담겨져야 해서? 처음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좀 들어보고 싶었어요. 이 예배를 통해서 청년부에게 하나님이 하고 싶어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들어보길 원했던 거예요. 아, 그래서 주제를 궁금해서 물어봤죠. 네, 막 리더들이 열두 시 넘어서까지 칠판에 써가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뭔지 아, 잘 모르겠으면 다시 기도하고 또 다시 주제를 얘기하고 그것도 맞지 않는 것 같으면 또 기도하고 그랬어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기 위해서 무대를 꾸몄어요. 우리만의 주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청년부에 필요하시다라는 말씀들을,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들어오자마자 주제가 뭔지 알게 하려고 무대를 꾸몄어요. 예배를 드리고.
흐름이 있기 때문에 흐름을 잘 이어가기 위해서 설교 영상도 녹화해요. 제가 제 화면을 보니까 얼굴이 영 아니더라고요. 화면빨이 잘 안 받아. 아닌가? 어쨌든 매주 녹화를 해요. 이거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알아요? 나도 내 영상을 보거든. 부담스러워. 그래도 해. 왜? 메시지의 흐름을 이어가는 것이 그 사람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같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해요. 해요. 내 설교가 죽을 써도 녹화는 계속되고 있어요. 해. 밖에서 막 꾸미는 거 쉽다고 생각해요? 임원들이 처음 했을 때 얼마나 힘들었으면 셀 리더들에게 나누고 그것도 힘들어서 막 그래요. 쉽게 간식을 내놓는 게 아니에요. 캠페인도 쉽게 하는 거 아니에요. 찬양팀 주제 맞추는데 얼마나 힘들어요? 그죠? 주제 잘 맞추고 있, 있죠? 오늘도 위로가 많이 됐어요. 고마워. 해. 해. 그런데 불과 일 년도 되지 않았는데 목사님 마음에 왜 하는지를 잊어버리고 있다. 이걸 이제 오늘 리더 모임을 하려고 하는데 겉모양만 자꾸 갖추려고 하는. 어, 그래, 무대도 좀 더 잘 꾸몄으면 좋겠고, 어, 좀 더, 어, 네. 우리가 만들어 놓은 틀에 잘 맞췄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리더 모임. 불과 일 년도 되지 않았는데 본질이 지워져서 왜 예배를 이렇게 꾸미고 있는지, 왜 예배를 내가 드리고 있는지, 설교는 왜 맞추고 있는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렇게 리더 모임을 준비하는데 하나님이 말씀으로 하나님 없는 리더 모임이 하나님 없는 준비된 예배가 되어가고 있진 않을까 질문해 보시는 것 같아요. 처음에 했던 거 기억나죠? 청년부가 왜 새벽이, 새빛 이슬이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들, 왜 그 이름이어야만 했는지 본질을 찾았던 거, 리더 모임 때 왜 헌금은 드려야 했고, 왜 찬양이 있어야 하고, 기도는 왜 빠졌고, 축도는 왜 끝까지 남겨두고, 뭐 이런 것들 일일이 하나하나 본질을 찾아갔던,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건지 뭐, 기뻐하시는 게 뭔지에 대한 질문들을 계속했던 그 고민들, 우리 고민하지 않기 시작하는 거예요.
일 년밖에 안 됐는데. 그러니까 사사들이 이해가 돼요. 수십 년씩 이어오면 더 이상 고민하지 않아요. 그죠? 그리고 내가 왜 처음에 그랬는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사사를 한 명씩밖에 세우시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나머지 한 명이 사사를 그냥 자연스럽게 이어받았던 한 명이 껍데기만 남은 사사의 시대를 보내게 한 거죠. 보니까 사사의 시대가 굉장히 짧아요. 그죠? 칠 년, 십 년, 팔 년. 그러니까 이 사사들은 애초에 사사가 아니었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죠? 그렇지? 팔 년 하고 죽어서 사사가 안 됐으니까 여덟 살에 죽진 않았을 거야. 그러니까 나이가 이미 차고 다 사회적인 지위가 있고 이스라엘에서 그래 나 사사야 라고 부를 정도의 어떤 지위가 있는 사람들이 고민 없이 그 시대를 그냥 이어버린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받은 사람도 고민 없이, 그 다음에 받은 사람도 고민 없이, 그렇게 그렇게 사사기의 시대는 막을 내리고 하나님 없는 시대로 흘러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목사님이 지금 얘기하는 이 사사의 시대와 그리고 여러분이 예배를 고민했던 그리고 잊혀졌던 이 모든 것들이 예배에서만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서도 그대로 적용되고 있지는 않은가요? 본질을 잃어버리고 지금 왜 예배를 드리는지를 잃어버리고 지금 내가 왜 이 자리에 앉아 있는지, 내가 무엇을 하는지를 잃어버리고 있는 사람들, 그 안에서 하나님이 지워지고 있는 사람들로 여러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요? 주님을 처음 만나서 내 인생을 어떻게 드리기로 결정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께 처음 내 인생을 드리기로 결정하고 그 순간에서 나의 인생이 어떻게 주님께 드려졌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인생에서의 그 가장 기본적인 본질, 여러분이 살아내야 하는 여러분의 삶 살아가고 있나요? 아니면 껍데기만 남아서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주님도 지워지고 사명도 지워지고 뜻도 지워지고 부르심도 지워지고 하나님 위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도 지워진 그런 삶을 혹시 살아가고 있지는 않았나요? 허울뿐인 인생, 허울뿐인 삶, 겉모습만 그리스도인 같은 삶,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반복되어지고 있지는 않았나요? 왜 날 부르셨는지 생각해보세요. 왜 내가 그리스도인이어야만 하는지, 지금 나는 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이게 여러분의 예배에서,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섬기고 있는 부서에서, 그리고 새빛교회에서도 모두 적용되길 바래요. 본질이 지워져 있는 뭐가 있다면, 하나님이 나를 처음 부르셨을 때의 의미를 지워지고 있는 무언가 있다면 다시 그 의미를 찾아. 다시 그 본질을 찾아. 알맹이 없는 껍데기로 살지 말고 알맹이를 채워서 하나님이 사사시대의 사사를 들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을 구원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생각했어요. 리더 모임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청년부 예배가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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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를 드려줘도 되는 걸까? 우리는 고민하고 있나? 내 인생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나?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나? 우리 예배는 몸부림치고 있나? 그냥 흘러가는 대로, 그냥 정해진 대로 껍데기만 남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리더 모임은 본질이 있는가? 리더들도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오늘 리더 모임 할 필요가 없거든요. 팀을 짜고 리더들을 결정하고 리더 조직을 구성하고 어떻게 예배 드릴 것인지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 안에 하나님이 없다면, 그 안에 본질이 없다면, 그 안에 예배하고 싶어하는 열정과 마음이 없다면. 우리 멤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예배 속에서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있다면, 하나님이 얘기하시는 위로가 되고 있지 못하고 한다면, 못한다고 한다면 이 예배 무슨 의미가 있나? 예배 안 드려도 되지 않을까? 안 드리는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아닐까? 사상 최초로 예배 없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청년회가 되지 않을까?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껍데기만 남은 사사처럼 시대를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처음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그 뜻과 하나님의 그 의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첫 번째 본질, 그것을 찾는 청년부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처음 만났을 때 주님이 내게 주셨던 사명들, 처음 만났을 때 분명한 음성으로 내게 들려주셨던 하나님의 음성들 다시금 생각나고 다시금 기억나서 왜 나였는지, 왜 나여야만 했는지, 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를 불러주셔야만 했는지에 대한 의미를 다시 찾는 그런 청년부가, 그런 내가 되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충만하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왜 얼마나 왜 나여야 했는지, 하나님 하나님의 본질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지 무엇인지, 하나님 허울뿐인 세상, 허울뿐인 껍데기뿐인 세상, 껍데기뿐인 그리스도인, 껍데기뿐인 리더만 살아가고 있지는 않았나 주님 도와달라고. 주님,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매주 사과하는 것 같네요. 또 미안해하는. 왜냐면 목사라는 타이틀과 이름으로 마음과 어, 그리고 본질은 목회자가 아닌데 여러분한테 설 때가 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냥 껍데기 같은 사사들이 아무렇지 않은 시대를 평화의 시대로 만족하면서 살았던 것처럼 그냥 알아서 잘 흘러가고 알아서 잘 예배가 드려지고 빠짐없이 우리 청년들이 나오고 어, 그런 것에 위안을 받으면서 어, 껍데기 같은 목사로 여러분한테 설 때가 많았던 것 같아서 진짜 미안합니다. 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